What fortune lies beyond the stars? Those dazzling heights too fast to climb. I got so high to fall so far, but I found heaven as love swept low. My heart beating, my soul breathing. I found my life when I laid it down, hit the ground. What treasure waits within your scars? The gift of freedom gold can't buy. Find me here at your feet again. Everything I am, reaching out, I surrender. Come sweep me up in your love again, and my soul will dance on the wings of forever. Find me here at your feet again. I found my love when I laid it down. Upward falling, spirit soaring. I touch the sky with knees hit the ground. My heart beating, my soul breathing. I found my life when I laid it down. Upward falling, spirit soaring. I touch the sky with knees hit the ground. My heart beating, my soul breathing. I found my life when I leave me up in your love again, and my soul will dance on the wings of forever. Find me here at your feet again. Everything I am, reaching out, I surrender. Come sweep me up in your love again, and my soul will dance on the wings of forever. Upward falling, spirit.
안녕하십니까? 11월 5일 사평교회교회학교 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헌금을 준비합니다. 오늘 말씀을 미리 찾으면 오늘 말씀은 여러분이 가진 성경, 신약 성경이에요. 빌립보서 1장 18절 말씀입니다. 성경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온 세상 위하여 찬양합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아라. 떠나고 기도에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주 사랑 알도록. 사도신경으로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배 찬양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예배를 위해서 김정희 선생님께서 기도하시 다 같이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일을 맞이하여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변의 모든 유혹을 뿌리치고 강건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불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저희들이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세요. 이제 수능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대학교에 진학하려고 수능시험을 준비하는 친구들, 다른 목표를 세워 다른 길을 가고자 준비하는 친구들, 지금의 자리에서 상급 학교를 가고자 공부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 친구들이 준비하고 있는 길 어려움 없이 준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건강 지켜주세요. 오늘도 당회에 세우신 목사님 성령 충만으로 세워주시고 생명의 말씀 전하실 때 힘있게 하시고 모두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세요. 지금도 우리 옆에서 같이 동행하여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성경 봉독하시겠습니다. 빌립보서 1장 18절 다 같이 큰 소리로 읽습니다. 그러면 무엇이냐? 겉치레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아멘. 우리의 사명이라는 제목 하나님 말씀 듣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교회 교인들에게 쓴 편지예요. 바울은 하나님을 만나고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명을 받았어요. 바울은 이제 로마와 그리고 당시에 세상 끝이라고 여겼던 서바나, 지금의 스페인까지 복음을 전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어요. 그런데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었어요.
바울은 어찌할 도리가 없었어요. 그리고 바울과 같은 동족 유대인들은 바울을 죽여라 라고 시위를 벌였어요. 그리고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기도 않겠다고 결의한 사람들이 무려 40명이나 되었어요. 바울의 생명은 감옥에서도 그리고 밖에서도 위협을 받고 있었어요. 그런데 바울을 신문하던 로마 총독은 바울에게서 아무 죄를 발견하지 못하고 풀어주려고 했어요. 그런데 바울이 로마 황제에게 상소를 했기 때문에 바울은 지금 매인 몸이 되어서 여기에 보이는 호송인들에게 둘러싸여서 로마로 압송되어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바울은 매인 몸이 되어서 착고에 발이 채인 상태에서 전혀 주눅들지 않고 오히려 기뻐했어요. 바울은 감옥에서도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하고 복음을 전했어요. 바울은 여러분 저 때문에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떠도는 소문에 불안하지 마세요. 저는 감옥에 갇힌 것이 오히려 예수님을 전하는 절호의 찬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제가 감옥에 갇혀서 어떻게 로마 황실의 친척들에게 그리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겠다고 생각했습니까? 제가 감옥에 갇혔기 때문에 복음을 듣지 못한 이곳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길이 생겼어요. 그러니 내가 얼마나 기뻐할 일인가요? 바울이 감옥에 투옥되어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의기소침할 수 없었지만, 의기소침할 그런 상황이었지만 그곳 사람들은 특이하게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겁없이 담대하게 복음을 전파해서 믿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았어요. 어떤 사람은 순수한 마음으로 바울 사도님이 빨리 나오시도록 열심히 복음을 전합시다 라고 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바울을 시기하여 다툼과 분쟁으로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또한 있었답니다. 나의 지위와 명예를 회복해야지. 바울이 옥에 갇혔으니까 내게 복음을 전해서 나의 위치를 다시 확고히 할 거야.
그렇지만 그런 사람들의 동기와 상관없이 바울은 복음이 전해졌기 때문에 감옥에서도 여전히 기뻐할 수 있었어요. 투기와 분쟁으로 복음을 전하든지 착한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든지 어떤 방식으로든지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전해지기 때문에 바울은 기쁘고 감사했어요. 감옥에 갇혀서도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전해졌으니 로마 황실에까지 복음이 전파될 수 있었으니 바울은 얼마나 기뻐했을까요? 하나님은 바울을 이방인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으로 부르셨어요. 바울은 자유로운 몸으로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지만 하나님은 바울이 매임바된 죄수의 몸으로 로마에 가게 하셨어요. 바울은 살든지 죽든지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전해지기를 바랬어요. 감옥에서 나오지 못한다고 해도 오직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전파되기를 바울은 간절히 원했어요. 바울은 예전에 자신이 로마로 가기 전에 에베소에 있는 교회 성도들과 같이 만나기를 원했지만 만날 수가 없어서 그곳에 있는 장로님들을 가까운 곳으로 불렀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다 큰 소리 읽어볼까요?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바울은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명을 받았어요. 그런데 이 사명은 바울에게 주신 사명만이 아니라 우리에게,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우리에게 모두에게 주신 예수님의 마지막 부탁이에요. 바울이 옥에 갇혀서도 복음 전도의 사명을 잊지 않고 어떤 상황에서 흔들리지 않은 것처럼 믿음에 굳게 서서 복음을 전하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바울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제 편지를 보고 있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교회에게도 복음을 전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이를 기억하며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고 믿음에 굳게 서서 복음을 전하는 교회들이 되기를 바래요. 뭐라고요? 믿음에 굳게 서서 복음을 전하는 교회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바울은 옥중에서도 기뻐하고 감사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배 시작할 때 불렀던 찬송 기억하나요? 온 세상 위하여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중에 빠져 헤매는 자들아 주의 음성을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에 매일 증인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듣고 그 사랑을 알도록 매일 주님을 전하고 이를 위해서 기도하여서 예수님의 증인들이 되는 친구들이 모두 되었으면 좋겠어요. 복음이신 예수님을 세상에 전함으로 기쁨의 영이 충만한 한 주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에는 내게 있는 향유컵 봉헌 찬송 드리면서 준비하신 봉헌 하나님께 드립니다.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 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봉헌을 위해서 성현숙 부장선생님께서 기도하셨다가 같이 하나님께 기도드립니다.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10달 동안도 지켜주시고 11월 첫 주일 예배를 드리게 하시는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예배 속에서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목사님을 통해 선포된 말씀을 듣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변화되게 하시고 하 목사님 목회길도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며 이 시간 순서에 따라 작은 예물을 드립니다.
아멘.
드리는 손길 위에 축복하여 주시며 이 물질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여지기를 원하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2023년 교회 표금이라고 그랬어요. 복음의 사람 예배자로 살게 하소서. 그죠? 우리가 매일 오후 6시 20분에 무슨 약속을 했어요? 매일 잠언 한 절을 쓰고 요한복음을 큰 소리로 읽고 그리고 기도하는 시간이라고 그랬죠? 이 시간이 안 된 친구는 잠자기 전에 그렇게 합니다. 오늘이 며칠이요? 11월 5일이니까 5장 성경 말씀, 잠언 말씀이 있고요. 스티커 붙이세요. 그래서 11월 5일 날, 내일은 6일이니까 6장, 모레는 7장, 그래서 11장까지 있고 요한복음 위키표를 연말에 가지고 온 친구 목사님이 선물 줄 겁니다. 지난주 암송한 친구 역시 의찬이가 암송했네. 이번 주 암송 구절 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면 무엇이냐? 겉으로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라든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빌립보 1장 18절 말씀 아멘. 11월 10일에 교회 나온 새 친구가 한 달간 나오면 새 친구가 전도한 사람은 엄청난 선물이 기다립니다. 여러분들 기대하세요. 여러분 초청합니다. 2023년 11월 12일 주일 오전 10시 30분. 그때는 30분을 당깁니다. 그래서 오전 9시가 아니고 어른들이 같이 드리는 시간 오전 10시 30분 사평교회 본당에서 보기로 합니다. 그날은 우리 동영상 예배가 없습니다. 모두 교회에서 만나기를 바래요. 공부하시겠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만약 여러분이 복음을 전하다가 거기 갇혔다면 어떨까요? 하나님께 불평하고 복음을 전하는데 하나님 왜 이런 곳으로 보내시자고 의아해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고 어찌할 바를 몰라 했을까요? 근데 바울은 습하고 추운 지하 감옥에 수감되어 있으면서 기뻐하고 기뻐한다고 했어요. 바울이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도대체 왜 바울은 그 지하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기뻐한다고 얘기했을까요? 바울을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바울은 로마의 당시 세상 끝, 그리고 세상 끝이라고 했던 서바나, 지금의 스페인까지 자유로운 몸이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하면 바울이 예수님을 믿었을 때 하나님은 그에게, 바울에게 복음을 전하라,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바울이 죄수의 몸에 대해서 몸이 되어 옥에 갇혀서 로마 황실 근위병, 로마 황제의 친척에게까지 복음을 전하게 하셨어요. 하나님 방법은 참 신비롭죠. 하나님의 우리의 생각을 초월해 역사하십니다. 그럼 우리는 현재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예수님이 승천하면서 마지막 주신 부탁이 뭐예요? 바로 복음 전파예요. 그럼 우리는 한 영혼을 주님께 인도할 사명이 있습니다. 바울이 가졌던 사명처럼 말이에요.
11월 12일에 한 영혼을 주님께 인도하여 예수님 기뻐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11월 12일 날 주일 10시 30분에 모두 만나겠습니다.